안녕하세요. 부동산 소식통입니다. 네, 여기는 인천시 계양구 이화동입니다. 계양구 장기동 장기지구 아파트 단지 뒤편에 이화동과의 사이에 현재 농지로 되어 있는 개발 예정지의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화동 마을 앞쪽으로 비닐하우스 단지와 함께 얼마 남지 않은 농경지가 장기지구 아파트 단지 사이에 남아있는 토지인데요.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나온 토지입니다. 위성사진에 보이시는 것처럼 주변엔 이화동 마을과 장기동 아파트 단지가 가까이에 있고요. 현재 경작용 농지로 사용 중인 토지이고 주변엔 비닐하우스 단지가 밀집해 들어와 있는 곳입니다. 지목 전으로 되어 있고요. 717평의 토지입니다. 시멘트 포장도로와 구거가 직접 길게 연결되어 있고요. 자연녹지지역의 중요시설물보호지역, 그리고 가축사육제한구역의 개발제한구역, 과밀억제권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장기지구 아파트 단지에서 이화동과 태리 방향 쪽에 얼마 남지 않은 미개발 토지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토지 옆으로 구거와 시멘트 포장도로가 길게 접해 있는 토지입니다. 매매가 7억 9천만원, 평당 110만원의 가격입니다. 시멘트 포장도로도 아주 널찍하기 때문에 차량 접근도 아주 용이하고요. 구거를 사이에 두고 지대가 약간 높은 쪽에 지목 전으로 되어 있는 토지입니다. 계양 3기 신도시 다음으로 마지막 해제 대상의 토지이고요. 매매가 7억 9천만원은 비교적 시세 대비 저렴한 가격입니다. 지목 전으로 717평이고요. 평당 110만원 가격입니다. 시멘트 포장도로의 코너 자리이기 때문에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는 저렴한 토지입니다. 도로와 구거를 길게 접하고 있는 전으로 경작 중인 토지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인천시 계양구 이화동의 아주 저렴한 매매가의 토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